여러분, 제가 사 년치 학자금 대출 갚는다고 똥꼬가 찢어지게 가난할 때 해먹던 저만 알 수밖에 없는 김치볶음밥 요래가 다대비 보이소. 먼저 쪼가리 하나도 난가가 애끼 먹던 대파를 흰대 위주로 세네 큰술 삼십 그램 정도를 썰어가 좀에 짜잘짜잘하고로 대충 몇 번만 칼을 움직거리가 다져줍니다. 그러고 김치는 이백 씨씨컵에 삼십 퍼센트 이상 고봉으로 더 쌓이고로 담아가 이백이십 그램을 준비해가 그릇에 담아가 가위를 사용해가 쓱쓱쓱쓱 잘라주이소. 아 그러고 김치는 김치 사이사이에 국물이 촉촉하게 배기가 있어야 합니다. 혹시나 김치가 좀 말랐거나 국물이 없다 하면 김치 국물을 두세 숟갈 퍼가 김치를 촉촉하게 적다가 잘라주이소. 이십오 년 전에는 시장가가 김치 반포기에 삼천 원 주고 사다 놓고 애끼무가 한 달씩 먹고 그랬는데 오늘 주제가 주제인지라 김치 살 돈도 없어가 단무지랑 맹김 하나 놓고 밥 먹던 그때가 생각나네. 예. 뭐 오야둥둥. 코팅팬이나 웍을 준비해가 식용유 한 스푼 오 그램을 부어주시고 참기름 두 스푼 십 그램을 부어줍니다. 참기름 열받는 것만 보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식용유로 그냥 세 스푼을 부어주시고 대파를 던져 넣어가 불을 켜는 게 아니고 그냥 골고루 섞어가 대파에 기름을 묻혀준 다음에 팬에 넓게 넓게 펴주시고 그 위에다가 김치를 골고루 흩이가 넓게 넓게 펴줍니다. 이거를 와 이래 하냐고요? 이십오 년 전에는 제가 파기름 내고 따로 볶고 이런 걸 귀찮아해가 요래 그냥 했는데 그때 방식을 떠올리가 그대로 해봤습니다. 그러고 불을 강불 강불로 올리고 짜글짜글거리는 소리가 들키기 시작하면 불을 약불 약불로 줄여가 그냥 삼 분 정도로 감아놔둡니다. 이거 이거 보이시지? 요 정도로 그냥 뽀글뽀글뽀글 할 정도로 약한 불로 해야 됩니다. 삼 분 정도를 짜글짜글 찢은 김치에다가 미림 미림을 갖다 두 스푼을 부어줍니다. 맛술이라고 다 같은 맛술이 아니니까 요래 생긴 미림을 사용해 주이소. 그러고 나서 불을 강불 강불로 올리가 골고루 섞어가면서 일 분을 볶아주신 다음에 넓게 넓게 김치를 펼치가 불을 중불 중불로 바꾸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삼십 초 삼십 초간 그냥 가만 놔뒀다가 한 십 초 정도를 골고루 섞어가면서 볶아주시다가 또 한 번 골고루 펼치가 이십, 삼십 초를 가만 놔뒀다가 골고루 섞어가면서 한 삼십 초 정도를 섞어가면서 볶아주다 보면 김치 국물하고 미림이 수분이 거의 다 사라지고 양념들이 살짝씩 팬에 눌러붙는 게 눈에 보이기 시작할 기라예. 요때 밥 두 공기 사백이십 그램을 던져놓고 맛소금을 갖고 와가 손으로 살포시 찝는데 좀에 두껍게 집히는 요만큼 양을 잡아가 대략 두 꼬집 정도를 뿌려줍니다. 좀 얇게 집히다 하면 세 꼬집을 뿌려주시고 무게로 일 그램 정도가 되니까 참고하시면서 오늘의 핵심 비법, 미원을 대략 삼분의 일 티스푼, 무게로 대략 영 점 오 그램 정도를 뿌려줍니다.
오분의 일 티스푼, 일 그램.
미원도 좀에 두껍고로 사이고로 찝어가 대략 두 꼬집 정도니까 참고하시면서 골고루 섞어가면서 밥을 볶아줍니다.
두세
혹시나 혹시나 김치가 좀에 싱겁게 담긴 김치라 하면 소금을 한두 꼬집 더 넣어가 입맛에 맞게 간을 올려주이소. 밥 아래 허연 거 안 보이고로 열심히 섞어가면서 일 분 삼십 초 정도를 볶아주신 다음에 김치볶음밥의 핵심은 뭐다? 바로 널리 붙는 양념을 많이 만드는 거니까 골고루 펼치가 한 이십 초 정도를 가만 놔뒀다가 한 일, 이십 초를 볶아가 또 한 번 이십 초 정도를 가만 놔뒀다가를 반복해주시면 바로 김치만 있어도 똥꼬 찢어지게 가난하던 그 시절 든든하고 맛있는 한 끼를 책임져주던 기똥찬 김치볶음밥이 완성됩니다. 다시 가라 하면 와, 군대를 다시 가라면 가겠는데 그 시절은 다시는 가기 싫은 이십 대 초중반 시절, 그때 그 시절을 든든하게 함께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김치볶음밥.
음, 음.
계란 따위는 사치라가 안 구우물 때였으니까 계란은 닦고 불평하지는 마시고 요래가 함따라이가 뜨끈할 때 먹어보이소. 시청해주시가 감사합니다.